샬롬, 오늘은 팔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생명과 소망으로 불어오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칠 장에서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을 통해 하나님이 흩어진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시고 영을 부어 새 생명으로 회복시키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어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되는 상징을 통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완전한 통일과 회복을 약속하시며 한 왕이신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또한 곡과 마곡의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세력을 철저히 심판하시고 그분의 거룩하심과 주권을 열방 앞에 나타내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죽은 것 같은 영혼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어떤 상황에서도 결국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에스겔 삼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와 일상의 업무들로 누적된 피로가 몰려와 몸은 힘들고 마음은 여유를 찾기 어려울 수 있는 주말입니다. 이런 오늘 말씀을 통해 놀라운 회복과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지친 심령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생기, 곧 하나님의 숨결과 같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은 아주 유명한 마른뼈 환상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려가시는데 그곳에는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뼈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명령하심으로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근육이 붙고 가죽이 덮이며 마침내 살아있는 큰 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십사 절 말씀은 회복의 핵심 말씀으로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 속에 두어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진짜 살게 하는 힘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기운을 소진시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의 현장 속에서 몸과 마음의 피로를 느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 그분의 숨결, 생기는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한 주간의 지친 심령도 상한 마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숨결을 사모해야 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 가운데 불어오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그리고 다가올 주일 하나님의 영이 내 심령에 임하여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지치고 피곤한 일상이 주님의 생기로 회복되어 다시금 시작될 일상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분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낙심하여 쓰러져 있는 우리 인생 가운데, 바짝 메말라버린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생기를 통하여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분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또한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주의 생기로 다시금 한 주간 살아갈 힘과 지혜와 은혜를 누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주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육신의 쉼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고 예비하신 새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달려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생명, 능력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